안녕하세요. 도준은 도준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샐러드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샐러드 파스타는 어떤 것이냐면 파스타 위에 여러 샐러드 재료들을 혼합해서 거기다 드레싱을 뿌려 먹는 그런 음식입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샐러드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끓는 물에 면을 삶아 주겠습니다. 이 파스타는 이름이 숏 파스타인데요. 이 파스타의 이름은 푸실리입니다. 이 파스타가 물에 끓는 동안 저희는 샐러드와 함께 먹을 치킨 텐더를 에어 후라이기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에어 후라이에 백팔십 도의 오븐에서 팔 분 정도 구우면 되는데요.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치킨 텐더가 구워지는 동안 저희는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한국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오리엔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 재료가 있죠? 이거는 레몬즙, 이거는 간장, 이거는 꿀, 이거는 발사믹 식초, 이거는 다진 마늘, 이거는 올리브유, 이거는 참깨 후추입니다. 소스 만드는 방법이 아주 간단한데요. 올리브유에 모든 재료를 섞어주면 됩니다. 재료를 잘 섞었으면 여기는 참깨를 한번 부셔볼 건데요. 자, 이제 여기 소스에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후추를 섞어줄 건데요. 그러면 오리엔탈 소스가 완성됩니다. 이렇게 잘 저어줘요. 전체적인 재료가 섞일 때까지 섞어줄게요.
이렇게 오리엔탈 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짠! 이렇게 재료들을 다 담아봤는데요. 이제 샐러드를 한번 재밌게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청상추인데요. 집에 있는 어, 상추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상추는 먹기 좋게 찢어야 돼요. 손으로 보통 찢죠. 칼로 찢으면 비타민씨가 파괴될 수 있어서 손으로 찢어야 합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삶아놓은 쇼파스타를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쇼파스타를 올렸으면 이제 파프리카를 한번 얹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양파를 한번 얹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방울토마토를 한번 얹어보겠습니다. 정말 알록달록한 색이고 정말 먹음직스럽죠. 이제 그 다음 올리브도 넣어주겠습니다. 샐러드는 이렇게 어, 무지개색입니다. 그 다음에는 리코타 치즈를 한번 얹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치킨 텐더를 얹어보겠습니다. 그 다음 이제 드레싱을 올려줄게요. 그 다음에 이 체다 치즈를 얹어주겠습니다. 네, 체다 치즈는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. 이거 다 넣으시라는 얘기는 아니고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. 이 정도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바질이라고 허브 잎, 잎인데 엄청나게 좋은 향기가 나요. 이것도 네, 옵션이에요. 어, 없어도 됩니다. 이거 굳이 넣으실 필요 없으시고요. 대신에 넣으면 향이 좋아서 네, 넣으시는 걸 추천합니다. 자, 이렇게 멋지고 화려한 샐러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야채를 안 좋아하는데 지금 배가 고파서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드레싱도 뿌렸으니까.
와우! 진짜 맛있습니다. 리코타 치즈를 넣으니까 굉장히 맛이 부드러워지고요. 저 올리브 진짜 좋아하는데요. 올리브랑 치킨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환상의 조합입니다. 최고입니다. 방울토마토, 파프리카 모두 환상의 조합입니다. 양파, 치즈, 마지막으로 올리브. 와, 샐러드가 정말 맛있어요. 제가 만들어 먹으니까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리코타 치즈와 체다 치즈가 야채를 잘 넘어가게 해주고요. 야채의 부족한 점을 고기가 채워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색깔도 예쁘고 맛도 있고 몸에도 좋은 일석삼조 샐러드 파스타. 네, 여러분들도 꼭 만들고 네, 무더운 여름 잘 나세요. 지금까지 도전하는 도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